안녕하세요, 팡TV입니다. 자, 오늘도 돌아왔습니다. 샌드박스 새로 열린 맵이죠. 여기는 NFT Institute라고 해서 NFT를 전시하는 전시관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도 voxelite를 모아야 되는 것 같고요. 또 앞에 또 퀘스트 주는 양반이 있으니까 또 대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웰컴이에요, 여행자요. 네, 이번엔 3개의 흥미로운 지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voxelite가 또 보이죠? 아니 근데 이 뒤에도, 아니 옆에도 느낌표가 있어요. 요건 또 뭘까? 아하, 왠지 여기 위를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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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올라가는 것 같죠? 요거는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에 한번 둘러볼까요? 아이고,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캐릭터인데, 그죠? 자, 원숭이 온갖 아유, 징그러. 원숭이. 왜 이 게임은 원숭이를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귀여워라. 전시장에 다양한 원숭이들을 <laughs> NFT를 보실 수가 있죠. 자, 이쪽으로 올라오면 마찬가지로 또 원숭이가 보입니다. <laughs> 이놈의 원숭이들. 응? 뭐지? 아, 이거구나. 여기였어요. 아트리움. 네, 여기를 한번 쭉 둘러보면 혹시 이 넝쿨들 설마 매달릴 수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. <laughs> 꽤 있네요. 지금 15개 찾았으니까 나머진 또 어디 있을까? 좋아. 아, 이 느낌표 봤는데? 잠깐만, 어디야? 아, 느낌표가 아니라 이거. 짜잔. 메인 홀입니다. 뭐지? 문어인가? 오징어인가? 자, 다양한 캐릭. 아, 귀여워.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와. 쿨캣 6339. 자, 그 다음에 요 지하로 내려가면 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. 여기 말고. 자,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 밑에 예전에 스눕독 나왔었는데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장소. 짜잔. Main hall basement. 자, 이번엔 또 어떤, 오. 아, 이번에도 블론디시군요. 안녕하세요.
Well, anyway, this is therefore to say
<laughs> 이렇게 함께 하는 거죠 뭐. 자, 복셀라이트 나머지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어딘가 있을 겁니다. 여기 있네요. 오. 자, 이제 하나만 찾으면 되겠군요. 아, 저 위에 있다. 아싸. 아, 여기도 있네. 아싸. 끝! 네, 드디어 퀘스트 하나 또 클리어를 했습니다. 이제 마지막 퀘스트, 게임 모드라고 할 수 있는 점프맵을 한번 대화를 나눠볼까요? 자, 새로운 퀘스트가 떴습니다. 파크루 레이스. 오. 오. 얘 조금 헷갈리게 돼 있어요. 중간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. 으악! 그렇지. 안 돼! 아! 안 돼! 아! 아! 그렇지. 좋아. 이런 거 너무 싫어. 어! 뭐야! 어! 뭐야? 도착한 거예요? 원래는 이 위까지 가야 되는데 그냥 도착한 걸로 인정이 됐나봐요. <laughs> 진짜. 뭐 그래, 깼으니까. <laughs> 자, 깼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까요? 뭐 깬 건 깬 거니까. <laughs> 이 참 당황스럽네. 자, 지금까지 NFT Institute였습니다. 자, 홍콩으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Welcome! 자, 느낌표가 있군요. 안녕하세요. 노래 너무 좋다. Are you good swimmer? 저는 수영을 잘... 야, 저거 뭐 있나봐. 왠지 이거 같지 않아요? <laughs> 야, 이거 고난이 예상되는데요? 어머? 크게 점프를 해볼까요? 아유. 되네! 됐어!
되네, 돼. 달리기를 하니까 돼요. 여러분들 달리기 뭐 물론 아시겠지만 다시 설명드리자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WASD를 통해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Shift를 누르면 달릴 수가 있어요. 안돼! 뭐 이런 건 아니고. 아! 됐다. 할아버지한테 닿으면 되나봐요. 지금 해결된 거 맞죠? 아, 여기 계시네. 아, thank you. 오! 야, 갑자기 지도, 아니 지도란다. 그 사진들이 생겼네요. 오, 여기가 홍콩인가? 아무튼 꽤 색다른 것 같습니다. 일단 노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, 여행객들이 잔뜩 있어요. 그리고 뭐 춤을 추고 계신 분들도 있고요. 자, 이럴 땐 또 같이 춤을 춰줘야 되는 게 인지상정 아닌가 싶습니다. 빠빠빠빠빠빠밥. 노래랑 전혀 안 어울리죠? <laughs> 자, 다음으로 넘어가서 서브웨이. <laughs> 이야, no thank you. 이거 무슨 식사, 간단하게 식사를 하는 장소인 것 같죠? 지나가줬어. 아, 페리가 여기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되겠군요. 좋아요, 가봅시다. 선장님을 만나... 저기요. <laughs> 열어주지 않겠어요? 미안요. 좋아, 달려. 열렸네요. 그렇지. 탈 수 있습니다. 오, 그럴싸해, 그럴싸해. 이야, 멋있다. 웬 아이가 있네요. 이쪽으로는 올라가는 쪽이고, 올라가면, Wow. 오, 멋있다. Hello? <laughs> Hello 하고 끝났어? 떨어지면 아마 죽겠죠? 자, 그럼 어느 쪽으로 가야 선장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? 아까 여기 지하로 내려가는 길이 있었나? 그건 아닌데, 그죠? 아, 빠졌다. <laughs> 자, 지름길로 왔어요. 여기네. 자, 또 다른 아이를 찾았고, 조타실. 아래층에 있네요. 위층에 있을 줄 알았는데. 자, 그럼 여기겠죠? 선장님은? Hey, Captain! Yo, Captain. 어?
네, 일단 quest를 clear를 했고요. 다음 quest가 떴는데 Find the Portal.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붐비고 있습니다. 아래층이 사람이 훨씬 많았구나. 자, 이번에는 또 뭐가 있을까? 아, 이게 포탈이에요? Wow! 오! 와, 뭐야? 어우, 나 죽어. 나 왜 죽어? Welcome to Hong Kong in 1984년 홍콩이라고요? 아, 뭐 과거로 온 거예요, 지금? 어머. 야, 뭐지? 자, 일단 느낌표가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Help the runner? 아, 설마 안 부딪히고 가야 되는 건가요? 아, 이런 식으로? 자, 좋아. 됐어. 자, 여기다 아이고. 내려놓고, 네, 대화를 했습니다. 도와줘서 고맙대요. 자, 그럼 이제 느낌표가 뜨는 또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까요? 아, complete를 하래요, quest를. 아, 이게 딱 보니까 이게 NFT 같은데? 요거구나. 뭐가 많이 떴어요. 아, 10개 leaflet을 사람들한테 배달을 해가지고 mailbox에 넣어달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. 리플렛 들고 있나? <laughs> 자, 가볼까요? 자, 요렇게 받았네요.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전달을 해줍시다. 리플렛 받으세요. 알바하는 느낌인데? 자, 리플렛을 또 보내고 리플렛 전달해주고 이쪽은 더 이상 갈 수가 없군요. 네, 딱 보니까 다음 층인 것 같습니다. 아닙니다. 못 올라갑니다. <laughs> 이게 뭐야? 자, 이쪽으로 가볼까요? 여긴 올라갈 수 있을까? 올라갈 수 있네. 여긴가 보네. 아이고, 리플렛 받으세요. 자, 이 이상은 갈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아래층에 있겠군요. 자, 여기도 리플렛을 넣어놓고 저기 또 있구만. 자, 리플렛을 넣고 아마 홍콩의 관광명소라든지 이런 거를 알려주는 리플렛이 아닐까요? 자, 열심히 전달하고 있고 하나 남았네요. 마지막 한 사람한테 리플렛 전달하고 끝났습니다. 오, 코스모폴리탄? 이거 그 잡지 아니에요? 자, 다음 퀘스트 가봅니다. Taxi stop? 자, 왠지 이것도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인데 help taxi driver? Black car가 움직일 수 있게 하라는 것 같은데요. 저 차인 것 같죠? 왁! 왁! 어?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taxi stop. 어? 됐나? 뭐야, 이게 다예요? 해결된 건가? 설명을 좀 해줘봐요. 딱 봐도 뭔가 잘못한 것 같아요. 자, restart game. 아, 진행도를 잃었어. 처음부터 다시? 아, 말도 안 돼. 자, 이제 택시, 드디어 택시 타임입니다. 저 차를 택시를 피해서 이동을 시켜달라는 것 같은데, taxi stop 누르고 car move 누르고 car stop. 됐다. 됐어요. 오! 아, 다시 해서 결국 알아냈군요. 이 딱 바로 앞에 세웠어야 됐어요. 자, 일단 요 퀘스트도 끝이 났고요. 다음 퀘스트는 또 뭘까요? SCMP reporter, Feed the reporter.
Pick up some food for the reporter. 자, food를 선택을 하라는 건가요? 아, 문 닫았대요. Sorry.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. 나중에 다시 오래요. 아우, 다 나갔어. 내일 오라고? 이러면 어떡해요? 다른 데 파는 데가 또 있을지 모르니까 또 돌아봅시다. 아, 이 뭐야, 저기 있었구나. 아저씨 있죠? 아, 슈마이하고 fish ball. 맛있겠다. 자, 음식을 먹은 걸까요? <laughs> 자, 이제 다시 기자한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아, 이건 또 뭐야? 어허. 영국과 중국이 협상을 하는 자리인 것 같은데 이거 그거 아닌가요? 홍콩이 한동안 영국 땅이었잖아요. 그 양해각서? 아무튼 그 조약을 체결하는 그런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어찌됐든 간에 다음 퀘스트로 또 넘어갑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로프! 캡틴이 찾으라고 했던 로프가 여기 있나봐요. 멀기도 해라. 됐어. 로프 찾았고요. 돌아갑니다, 다시. 나 좀 하는데? <laughs> 자, 찾았고요. 오케이. 오우! 현재로 돌아왔어요. 자, 이제 다시 캡틴한테 로프를 전달해 주러 가면 되겠군요. 안 되네. 그래, 이쪽이었어. Captain, oh my captain. 다 왔습니다. 캡틴이 없어. 여기가 아닌가 봐? 잠깐만. 아니, 난 당연히 이쪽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캡틴이 어디로 갔을까요? 혹시 모르니까 이쪽도 한번 쭉 둘러보다. 아, 뭐야? 캡틴이에요? 아, 왜 여기 있었어요? 아이 참, 한참 찾았네. 바로 옆에 있었는데 헤매고 있었어. 자, 다음 퀘스트 하러 가겠습니다. 자, 2층으로 가야 돼요. 아까 봤었던 데죠. 중간에서 2층으로 아니 그 3층으로 올라가는 사다리를 타고 갔었어야 했던 바로 거기죠. 좋아. 올라갑시다. 알레리?
자, 다 올라가면 여기에 그렇죠. Thanks. We can finally cross the harbor를 건널 수 있게 됐어요. 오! Talk to SCM reporter. 아하. 아, 그동안 푼이 됐던 NFT가 보여지는 것 같고요. Artifact라는 거 보니까 기사인가 봐요. 와, 끝났습니다. 이렇게 10개의 퀘스트를 모두 clear를 했고 5번 죽었네요. <laughs> 자, 지금까지 홍콩의 정취를 듬뿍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. 여기서 사실 계속 등장했던 SCMP라는 거, 예, 자꾸 사람들이 지나다니네요. 자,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라는 신문과 인터넷 뉴스를 보도하는 홍콩의 언론사입니다. 1903년 설립한 이래로 무려 119년이나 활동을 해온 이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는요, 중국 내에서도 비교적 검열이 덜 된 중국 관련 뉴스를 받아볼 수 있는 채널로도 유명합니다. 지금까지 확인했던 사진 같은 이런 NFT 역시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의 역사를 느껴볼 수 있는 내용이었던 거죠. 약 8개월 전에 더 샌드박스, 아이 정말로 <laughs> 자꾸 지나다녀요. 자, 약 8개월 전에 더 샌드박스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소식을 보게 됐었는데, 이렇게 감성적인 메타버스 세상에서 이 홍콩 그리고 SCMP를 만나볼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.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잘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좀 지나가요 좀! 방송 중이잖아요. <laughs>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